이게 뭔 개고생이야, 그지? 살아 돌아가자. 야, 뭐 주워 먹지 마. 가! 사려, 사려, 가! 뭐? 너만 힘든 거 아니에요. 다 똑같이 그러고 있어요. 아,
Let them take whatever they want so they get out of here.
좋은 시간들 보내고 계세요. 아, 오케이. 그거 해놨거든? 뭐 열었다고? 그럼 이거는, 이거 회수.
Split and provide cover on this door.
쫄로 가봐. 아깝다, 이거. 하, 난 담배 피고 좀 들어가려고. 아. 어? 오케이. 아, 느낌 알았어. 얘들아, 다 어디 갔냐? 형은 다 지켜보고 있다. 어디 갔다 왔는데. 둘은
Opening on the right.
있어?
One down. Cuffed and ready.
아예 시민이 한 분이셨구나.
Entry team to TOC. Civilian is good.
This was a mistake.
이거 일단 갖고 노세요. 일단은. 이거 좀 빼줘라. 이거 민원 넣으면 끝날 것 같은데 우리 커리어? 어떡하냐 이거? 에? 에? 다른 부서예요? 이거 지금 저희 업무하고 있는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저 우리 팀이야 뭐야? 너 우리 팀이야? <laughs> 너 뭐야? 야, 개삐리해. 뭐 하는 거야? 확실해? 이름 킹이라 했나? 확실해? 없어? 없어? 들어가 봐. 다 찾아보고 없다 해야지. 없습니다 해놓고 찾는 게 있냐? 그러다가 한 명 총 맞으면, 어? 독박은 내가 쓰는 거고. 잘하자. 살벌하다 눈빛. 그 이번에 엄마 죽이고 동생 인질로 잡았대. 그러니까 그 관통력 좋은 걸로 있지. 여차하면 쏴버려. 추가 근무 수당도 안 나오는데 그냥 괜히 질질 끄면서 대치하지 말고. 보이잖아? 둘 다 한 방에 뚫어. 알겠지? 엔간하면 동생 살리는 쪽으로 가는데 아마 그렇게 쉽게 각을 안 줄 거야.
죽일까요, 마스터?
아니 살릴 거예요. 살릴 건데 동생 인질로 자꾸 파파파파 이러면 우리 한두 명은 일단 죽는데? 그러면 안 되지. 꿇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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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씨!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임마! 다 한 통속이야. 말 안 따르면. 뭐야 얘들아 오고 있냐? 아니 시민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Police, down on the ground!
야 오고 있냐 애들?
Provide cover.
야! 근무 끝나고 봐. 안 오고 뭐해 다들. 오라고. 아니! 계시나요? 아유. 오케이. 아, 나 병 가놔야겠어. 아, 잠깐만. 아. 오케이. 너 인생 다 살았어. 너도 한패인 거 내가 아까 봤거든? 예리하죠? 아! 아, 이것들 싹 다 족쳐야 되는데, 아이씨. 라는 상상을 해봤거든? 야, 원래 분대원들 중에 한 명은 맵 담당이 있어야 돼. 맵병 있어야 돼. 그럼 어떻게 내 짬에 이걸 다 외워?
Get down and don't move!
씨, 자식이 가다 공범이었어? 이게 국가 권력이야. 꼬우면 공부 열심히 하든가.
Stay here.
You're in my spot.
Out of the way, sir.
아니, 얘가 나가야 내가 나간다니까?
Out the way, sir.
You're in my way, sir.
나도 그러고 싶어. 내가 마음이 굴뚝 같은데. 아, 잠깐만.
Police, hands up!
밀지마.
You're in my spot.
야, 이것들이 오늘 왜 이러지?
You gonna move?
자! 야, 뭐야 이 꽁트는. 안 와?
Enter and clear.
야, 싹 다 집합. 3초 준다. 내 앞으로 싹 다 집합. 뭐 하는 거지?
Opening on the left.
내가 내 위에다 보고 갈게. 너희들은 오늘 그거 없다. 내가 다 할게 그냥.
Move in, bang the room and clear.
성광 까.
Good to go.
그걸 다 보고 삥을 까면 어떡하냐. 야, 나와 나와 나와. 그냥 나와. 내가 간다. 야!
Need you to move.
갈겨. 그냥 갈겨. 관상 좀 거시기 하다 싶으면 갈겨 그냥. 얼추 맞아. 그냥 이렇게 생긴 애들 다 갈겨. 알았지? <laughs> 우리가 맞는다. 이런 용도 아니죠. <laughs> 이런 거 아니잖아. 이거잖아. 킹아, 너가 제일 잘해야 돼. 너가 아마 내 다음 아니었냐? 똑바로 하고 막내라고 봐주지 않아? 액면가는 막내가 아니긴 한데 좀 시험 늦게 해보셨나요? 많이 늦었네.
Open it, use stingers to clear.
Get into position.
수류탄 제대로 까야 돼 이번에.
Locked. How do you want to do it?
야, 얼타지 마. 뭐 잠겼으면 뭐 어떻게 차야지. 이렇게. 너가 해봐. 차 간다.
아, 야, 비싼 거 샀네?
I got nothing here.
누구야 이거? <laughs>
Got it bagged.
이게 비디오 게임인 줄 아나? 야, 이렇게 세워봐. 아이 진짜. 너희 부모님 속이 새까맣게 탔겠다. 야, 가면 이거 보고서 써야겠는데? 자식이. 오늘 마지막 방송 생방 이벤트였다고 해야지. 너 이름 뭐였지? 너 수완 아니야? 킹. 민철이? 재석이? 가다가 차 안에 지갑이나 키 같은 거 있으면 일단 나한테 보고해. 되면은 너가 소지를 하고 있다가 근무 끝나면 나한테 줘. 내가 제출할 테니까. 알겠지? 이런 거 안에 잘 봐. 부패가 아니라 다 증거물로 제출을 해야 돼. 혹시나 사건이 미해결될 수 있으니까.
Drop it or you're gonna get shot!
뭐. 아, 이거.
Contact is down!
아니, 잠깐만. 여기 있었다고? 진입할게.
Give up!
기다려봐. 지금 싸우지 마. 손해니까. 봐봐. 보여? 보여? 보면 갈겨 그냥. 너 뭐야? 너 아들 있잖아.
Empty over here.
딸이었나?
No contact.
야, 이거. 에이씨. 결혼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가구도 없잖아. 이런 거 하나씩 <laughs> 해가는 거야. 공무원이 벌어봤자 얼마나 번다고 이런 거 요때 가져가는 거지. 내 문 앞에 있는 모든 적들에게 말한다. 쉽지 않을걸? 이거 뭐야? 피해자랑 가해자 한 글자 차이야. 내가 일을 좀 빨리 끝낼 수 있을 것 같아.
Gonna pack it up.
아, 예.
Lead to TOC. We have a civilian down.
아니, 말을 하세. 아니면 아니라고. 바디캠 편집해본 사람 있냐? 내가 어도비로 편집할게 나중에. 맞지? 이거 맞지? 어? 저 뒤는 아닌가? <laughs> 다 일로 와봐. 이거 봐봐. 아, 이거 맞네. 이거 봐봐.
Civilian Cuffed and good to go.
야, 만약에 쏴서 죽었는데 무기가 없잖아.
In the way, Chief.
부엌에서 과도 꺼내가지고 세팅을 해놓고 말이야. 나와봐라.
You gonna move?
얼타지마!
Open for business.
자식아! 씨. 나와. 너 나중에 분대표 작성할 때 보자. 땄어?
Put your hands up!
아, 이거 미끼일 수 있어요.
Notifying trailers.
삥 깐다.
How long do you expect us to stay like this?
Opening on the left.
Get moving.
Drop the gun! Don't
자식. 자식. 주변에 맛집 좀 알아봐. 야, 주소 여기 찍어서 그냥 오라고 하자. 수색 좀만 더 하다가 배달 받고. 여긴 뭐야? 여기 아까 어? 거기다. 아이고.
Suspect down.
더 역동적으로 표현을 하셨어야 됐는데. 맞을 거야. 짭새라는 거 보니까 경찰에 대한 respect가 없어.
You're in my way, sir.
시간 문제야 이런 애들은. <laughs>
Open, bang, and clear.
Getting into position.
Got an opening up ahead.
됐어?
Going in!
야, 너희들 그거 하고 와. <laughs> 좀 쉬었다 합시다. 아우, 손 아파.
Empty over here. No contact. I got it.
Opening on the left.
Nothing here, sir.
잘하네.
Entry team to TOC. Suspect down. Safe.
Zipped up and good to go.
그래? 검사한다. 지금 어?
High ground to TOC. Bagging it up.
야.
On me.
I got you.
와봐. 뒤로 서 있어. 바디캠 가리고 서 있어. 아, 이거 녹음되나? 뒤로 서 있어. 안 찍히게.
You gonna move?
야, 애아빠. 좀 챙겨둬. 야, 내가 총대 맬게. 바디캠 나만 부서졌다고 하면 돼. 어. 수고했다. 철수. 아, 그냥 은퇴할까? 많이 벌었는데. 경찰 5명을 살해한 것으로 추정된다. 우리 동료들을 죽여? 그러면 월급이 오르겠다. 이제 남아있는 공무원들 배당금이 커지는 거 아닙니까? 여기 경찰 5명을 살해한 극악무도한 살인마가 있대. 5명이나 죽였으니까 우리 한두 명 더 죽이고 그런 거는 뭐 망설임이 없거든, 이 친구가. 그냥 수류탄으로 그냥 뱅어 매겨버려요. 무조건 안전하게 우리 쪽에서 선빵 치는 거야.
Stay.
저 담배 한 대만 피고 갈게요. 아니, 지시는 내가 했는데 수행을 너무 개같이 해가지고
TOC to element. You failed your
이제 경찰 10명을 살해한 이렇게 된 거야. <laughs> 자기는 2명밖에 안 죽였대.
in the area and are refusing to cooperate.
우리 이전기수 애들 진짜 레전드 썰 들었지?
Bag this crazy fucker.
No dice on the door.
그럼 뭘 해야 될까?
Breathing.
다 했어? 있어 있어. 아직 있어 있어. 발소리 들리잖아. 아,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아. <laughs> 아,
No contact.
경찰 15명을 죽인 미친 개 사이코패스가 산장에서 살고 있다. 이거 완전 전문가야.
Suspects have a foothold in this area, and they're
경찰 킬러.
On you.
refusing to cooperate.
아, 어떤 미친놈이지? 아, 진짜.
Opening on the right.
아, 부비 트랩이 약간 그거 랜덤이에요?
Looks clear over here, boss.
아, 밑에를 확인해야 된다고요? 야, 저기야 와봐. 한 명 와봐. 그냥 보내. 애들 그 뭐야. 어? 아니, 그거 다 했어? 밑에 없었어? 너희들 다 확인하고 걸어오는 거야? 확실해? 그렇게 해서 한 15명이 갔대 지금까지. 조심하자고. 어디 저렇게 돌아가지고 언제 그렇게 왔냐? 검사한다.
Device is clear.
어? 아, 있었어? 역시 수석 졸업생. 우리 재석이가 수석 졸업이었나? 이 재석이지. 팀장보다 낫다. 부정하기 힘들군요. 아, 제가 그거 해제하는 법 몰라가지고. 클래스 보여줄게.
Suspects have taken refuge in the
대기해. 아, 다 뒤졌어요. 여기서부터 시작될 수 있다 이거죠? 아니, 바른대로 이실직고 하세요. 25명 죽였잖아요. 뇌파 검사합니다. 조사하면 다 나와요. 내시경, 이 내시경으로 좀 잘 찍혀? 얘들아. 선크림 좀 발라. 실을 확인을 해야겠다. 이건 없다 일단. 그냥 진입해.
Damn it.
그냥 뭐 할라 하지마. 잠겨있으면 뭐 집에 갈 거야? 뭐 열쇠 복사할 거냐고. 어, 있다.
Good here.
어떻게 해체해요? 이거? 일단 문을 살짝 열겠습니다. 이거네요? 이거네요?
Watch my back. Disarming.
됐다 됐다.
Get down! I want to see hands!
불어.
Kill me, or I kill you.
You good?
아씨.
Element to TOC.
그냥 개 변태 아저씨인데요? 아직 좀 더 남았다고 한다. 오버.
TOC.
아, 문서 발견.
Bagging.
Ready to knock.
<laughs> 에휴. 야, 이 세 명 그 뭐야, <laughs> 자녀 대학 등록금 오케이?
이거 있잖아. Booby trap 총 2개야. 그 이상 설치할 돈 없어 얘들 보니까.
Wired. Looks like a trap. Looks wired.
덫 같다고?
It's wired.
진짜?
Stay back. Got a device here. It's fucking wired. Watch it. Wired. Wired.
진짜 있네.
Looks like a trap.
아,
Looks wired. It's wired.
알아.
Stay back. Got a device here.
누가 몰라?
Looks wired. Trap.
아, 할게.
Looks wired. It's wired.
닥쳐봐.
Stay back. Got a device here.
집중하게.
It's fucking wired. Watch it. Wired. Looks wired. It's wired. Got a device here.
집중이 안 되잖아.
It's fucking wired. Trap.
이거 아닌데?
Looks wired.
아, 너 때문에 지금 다 나와봐.
It's wired.
Going in!
아니, 나한테 오라고. 앵무새 누구야 방금? 놀러 왔어? 놀러 왔냐고.
Think I go crazy.
떴었죠 이게. 아, 잘 봐.
Need you to move.
이렇게 하는 거야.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You're in my way, sir.
아니, <laughs> 아씨. 아니, 네가 해 그러면. 들어가. 다 했으면 뭐 해야 되지? 들어가야지. 진입해야지. 이게 하나가 더 있거든. Stop. 정지. 내가 볼게. 이것 때문에 하도 신참들이 많이 죽어서 완전 깔끔하다이. 그렇다는 거는 다른 팀에 booby trap이 있을 확률이 높다는 건데 이건 뭔가 좀 많이 쎄한데? 들어가자. 앞에는 없거든? 아니, 야, 너가 거기서 나오면 어떡해.
Opening on the right. Got an opening up ahead.
의미가 없잖아 그러면.
Good here.
아, 야, 너희들 나랑 게임 하나 하자. 안 되겠다. 나랑 너희 4명이랑 게임하는 거야.
TOC to entry team.
일단 내가 먼저 성공할까? 저기 없다에 한 표다 나. 너희들은 있다로 가는 거야. 해체 이런 거 없어. <laughs> 다음은 너희들이야.
This is TOC.
삥까.
Got it.
Affirmative, entry team.
Bang out.
아, 여기 나는 있다에 걸어볼게.
Getting into place.
어차.
Breaching.
아, 퇴근하자. 야, 나랑 멀티할 사람. 마리오 카트 멀티할 사람. 꺼내.